어, 작년 겨울에 대본 리딩을 시작하고 그리고 봄, 여름, 가을 동안 촬영을 했는데요. 거의 주말 드라마를 하면 일 년 가까이 예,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작은 방에서 작품을 구상하시고 계속 오십 부작을 쓰신 우리 김사경 작가님과 우리 작가팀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작품을 또 연출해 주신 우리 홍석구 감독님, 그리고 홍은미 감독님, 김규영 감독님, 네, 그리고 촬영을 해주신 김승환 감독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천사 년에 처음 이제 청춘 드라마로, 예, 데뷔를 공식적으로 했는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함께 일을 해준, 어, 병성이 형, 네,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우리 혁구, 지민이, 그리고 나연이, 어, 시아, 네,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전에도 주말 드라마 연예인인데
어, 오늘 이렇게 시상식에서 앉아서, 어, 수상 소감을 들으면서 어, 참 내 마음 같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공감도 되게 많이 됐고요. 어, 처음 시작했을 때 십 년 동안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고 겁없이 그냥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부터는 이게 맞나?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또 읽어보면 또 다른 감정이 느껴져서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촬영 전까지 다시 읽어봤을 때 다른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현장 가서 스케줄표를 받으면 긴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 준비 안 됐는데 아, 이 씬 조금 더 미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네, 현장을 갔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제주도 올레길을 좀 걷고 왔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어, 여기 뭐 지창욱 씨도 계시고, 네, 그 삼달리라는 드라마를 찍었던 그 동네에서 고두심 선생님과 영화를 찍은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 계신 해녀 삼촌에게 인사를 드리고, 어, 다시 돌아가는 길에 해녀 삼촌이 이제 연세가, 어, 칠십이세요. 네. 근데도 지금도 바다를 들어가시는데 같이 가는 길에 바다를 보시면서 아, 바다 좋다, 이 한마디를 던지시는데 어, 매일 저렇게 바다에 들어가시는데 어떻게 저렇게 바다가 좋다는 말을 하시지? 라는 말이 저한테 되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제가 고두심 선생님이랑 촬영할 때도 고두심 선생님은 어, 나는 현장이 좋아. 현장에서 늘 노는 것 같아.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이제 앞으로는 어, 두려워만 하지 않고 어, 조금씩 더 현장을 좋아하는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현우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장편 드라마 여자 최우수 연기상입니다.